안녕하세요. 골든클럽입니다. 이번 종목 흥구석유. 흥구석유 오늘 주가가 16.67% 7,000원에서 마감했습니다. 장중에 7,500원 가까이 오르다가 살짝은 밀려서 내려온 모습입니다. 흥구석유는 역시 이제 석유 제품 가격들, 글로벌 석유, 최근 원래는 안 그랬지만 최근 들어서는 글로벌 석유 제품 가격들도 좀 주가에 영향이 되고 있어요. 최근 들어서 이라크 지역 관련된 문제들이 발생했을 때 국제 유가가 동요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흥구석유가 이런 관련돼서 어떤 이슈를 타다 보니까 투기적인 흐름, 그러니까 유가에 어떤 이슈가 발생했을 때 투기적인 흐름이 흥구석유에 나타나는 것 같아요. 자, 이라크 바스라 지역에 또 로켓 공격이 나타났죠. 이제 주요 글로벌 석유 회사들이 있는 지역에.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실제 펀더멘탈에 영향이 없지만 심리를 많이 자극시킨다는 거죠. 흥구석유가 매출은 큰데 매출에 비해서 영업이익은 상당히 미미합니다. 계속해서 이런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것 같고, BPS가 뭐 4,000원, 5,000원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오래 지나도 아마 이 부분에서 큰 변화가 생기기는 어려워요. 근데 이게 흥구석유 특성이 성장형 기업이 아니란 말이죠. 그런 PBR 1배를 좀 넘었으면은 맞는데, 그러니까 적정 주가는 한 5, 6천원 수준이면 맞는다는 거예요. 사실 이것도 약간 좀 버블이 있는 거고, 5, 6천원도. 지금은 주가가 말도 안 되는 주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흥구석유의 현재 7,000원, 뭐 8,000원도 넘었었는데 가당치도 않은 주가예요. 그래서 이런 점들 감안한다면은 결국에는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결국엔 주가는 다시 4,000원 수준으로 내려올 수밖에 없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런 이슈를 가지고 흥구석유를 담아둔다는 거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많은 리스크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단발성 이슈로 어떻게 아주 짧게 요리를 해먹고 나오던 말던 그거는 모를까, 그게 아니고 좀 오래 들고 있을 생각으로 산다? 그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정도까지 분석드립니다. 골든클럽이었습니다.